나이 들면 근육 빠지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렇지만 그 속도와 영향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입니다. 근육량은 30대 이후 매년 1%씩 감소하며 70대에 이르면 절반 가까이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 접어들며 근감소증이 본격화되면 낙상, 골절, 당뇨, 치매, 심지어 사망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근육은 나이와 상관없이 회복이 가능한 조직이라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체력과 근육을 관리하면 삶의 질을 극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하나, 근육이 사라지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근육은 단지 걷고 움직이기 위한 것만이 아닙니다. 근육은 몸의 에너지 소비처이자 장기 보호막이며 면역과 직결된 장기입니다. 근육이 줄면 생기는 문제들, 낙상 위험 증가, 혈당 조절 능력 저하, 당뇨 악화, 기초대사량 저하, 체지방 증가, 면역력 약화, 일상생활 기능 저하, 옷 입기, 화장실 가기 등. 둘, 이런 신호가 있다면 이미 근육이 줄고 있는 중입니다. 걷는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졌다. 계단 오르기가 힘들다. 손에 힘이 약해져 병뚜껑도 못 연다. 자주 넘어지거나 휘청인다. 의자에서 일어설 때 손을 짚는다. 이런 신호가 있다면 지금이 골든타임입니다. 셋, 근육과 체력을 지키는 실천 5가지. 1. 꾸준한 근력 운동. 하루 20, 30분. 맨몸 스쿼트, 계단 오르기 등. 근육은 반복이 생명입니다. 2. 단백질 충분히 섭취. 체중 1kg당 1g 이상의 단백질 섭취 권장. 예를 들면 체중 60kg이면 하루 60g 이상. 3. 충분한 수면. 성장은 끝났어도 회복은 계속됩니다. 수면은 근육 재생의 시간입니다. 4. 일상 속 활동 늘리기. 청소, 산책, 장보기, 세탁물 널기. 움직이는 모든 게 운동입니다. 5. 비타민 D 관리. 햇빛 쬐기, 비타민 D 보충제 섭취 등 뼈와 근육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근육이 없으면 삶이 무너집니다. 노년기의 진짜 건강은 혈압이나 혈당 수치가 아니라 스스로 일어나 걷고 움직이는 힘에서 시작됩니다. 근육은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체력을 지켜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을 설정해 주시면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